Good morning, everybody. Welcome to 살리는 영어하가다. Yeah, good morning. Today is uh, February twenty-first. Yeah, Merry Friday. 네, 오늘 이월 이십일 일 즐거운 아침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요. Ministers of a New Covenant, the Spirit. 네, Ministers of a New Covenant, the Spirit. 새 언약의 일꾼, 새 언약, 성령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읊조려 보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살짝 긴데요. 어, 읊조리면서 진짜 제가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He has made us competent as ministers of a new covenant, not of the letter, but of the Spirit. For the letter kills, but the Spirit gives life. 자, one more time. He has made us competent as ministers of a new covenant, not of the letter, but of the Spirit. For the letter kills, but the Spirit gives life. Amen. Second Corinthians three verse six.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He has made us competent. 네, 그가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Competent는 능숙한 뭐 이런 뜻이에요. 능숙한. 우리를 그가 능숙하게 만들었어요. 능숙한. 또 만족할 만한 뭐. 그래서 그가 우리를 만족스러운 또는 능숙하게 만들었어요. 뭐로서 그랬냐면 as ministers of a new covenant. 자, minister는 뭐 장관이라는 뜻도 있고요. 뭐 목사, 성직자, 또 동사로는 섬기다 이런 뜻도 있어요. 목사가 섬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섬기는 자, 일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inisters of a New Covenant니까요. 새로운 언약, covenant는 어떤 약속, 계약, 뭐 언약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새 언약의 일꾼으로 우리를 능숙하게 만들었대요. 아멘, 아멘. 내가 된 게 아니라 그가 만들었습니다. He has made us예요. 그가 우리를 만들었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하이픈으로 연결했죠. Not of the letter, but of the Spirit. 근데요, 그 우리가 minister가 됐는데, 일꾼이 됐는데 어떤 일꾼이냐면 여기서 not A but B 보시죠. Not A but B. 그래서 A가 아니고 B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Not of the letter니까 어떤 그 문자, 그렇죠? 문자의 그 일꾼이 아니고요. But of the spirit, 그러니까 영의 일꾼이에요. 아멘, 아멘. 네, 문자가 아니라 우리는 그 문자를 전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어, of the spirit, 성령, 영을 전하는 자들로 우리를 그렇게 능숙하게 만드셨습니다. 아멘. 자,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이 또 있습니다. For the letter kills. For the letter kills. 왜냐면요, for는 뭐뭐이기 때문에 뭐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the letter는 그 문서, 문서, 글자는 죽이기 때문에. But 그렇지만 the spirit gives life. 네, 성령께서는, 영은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아멘. 이 의미를 아시겠나요? 네, 우리가 그 일꾼인데요. 어, 이 the letter의 일꾼이 아닙니다. 문자, 율법 조문이라고 해석했죠. 이 문서, 율법 조문의 어떤 전달자가 아니고 우리는 영의 전달자인데요. 왜냐하면 이 문서는 죽입니다. 율법 조문은 우리를 죽이잖아요. 율법을 잘 읽고 있으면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 우리를 죽여요. 못하니까요. 율법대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보면 계속 죽여요. 그래서 막 답답해집니다. 근데 잘하려고 하면 막 은혜가 있는데 동시에 막 답답해져요. 왜냐하면 우리는 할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분명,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Letter는 죽이고요. The Spirit gives life. 성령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 영의 전달자로 세우셨어요. 새 언약은요. 새 언약의 일꾼은요. 그 문, 문자가 아닙니다. 율법 조문이 아니라 영의 전달자가 바로 그 우리가 Ministers of a New Covenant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근데 이렇게 우리가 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He has made us예요. 네, 그가 우리를 이렇게 competent, 능숙한 자로 만드셨어요. 만드셨다는 거죠. 아멘. 이게 되게 소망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해야지, 내가 막 성령의 사람이 돼야지, 뭐 이러니까 답답하더라고요. 저도 답답해요. 계속 묵상하는데 마음이 답답했는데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고요. 어, 문, 그 율법 조문을 전달하는 자들이 아니고요. 영을, 영을 전달해요. 그래서 영은 역할이 뭐냐면요. 살리는 역할이에요. The Spirit gives life. 예, 성령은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고 그랬거든요.
살리는 역할을 하는 우리가 그 일꾼으로 하나님 합당한 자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네, 할 수 없다고 하니 너무 감사하고요. 네, 새 언약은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한다가 아니라 지켜지는 거고 성령의, 성령께서 우리를 그런 자로 세우신다는 거죠. 아멘. 네네. 그래서 이번 한 주 저희가 성령님, 성령의 사람에 대해서 읊조려봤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Ministers of a New Covenant, the Spirit. 새 언약, 네, 성령의 일꾼을 오늘 한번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시작. Ministers of a new covenant, the Spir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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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n, amen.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next week. God bless you.